안녕하십니까, 도깨비티비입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아, 오늘도 날씨는 화창하죠. 날마다 해는 뜨고 해는 지고, 아, 손님은 안 들어오고 <laughs> 아침부터 한탄이네요. <laughs> 제가 오늘은 어디 가냐면요, 아파트 사러 갑니다. <laughs> 진짜 아파트를 사러 가요. 물론 제가 사는 건 아니에요. 한국에 계신 지인분이 동생이에요. 근데 이쪽에 아파트를 사달라고 해서, 또 마침 이쪽에 코로나로 인해서 좀 힘드신 한국분이 있으셨는데 그분이 또 급매로 이렇게 내놓으셨어요. 그래서 그 아파트를 갖다가 제가 연결을 해드리면서 제가 위임을 받아서 이전을 오늘 해드리려고 합니다. 참 별걸 다 하죠. <laughs> 그죠? 아니 또 부탁을 하는데 어떻게 또 이렇게 안 할 수도 없고, 제가 뭐 딱히 생기는 것도 그다지 없거든요. <laughs> 이거 보통 일이 아니네요. 그래서 권리증이라고 그러죠. 집문서 가지고 이전하러 가는 길입니다. 자, 이전비는 약 한 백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, 우리나라 돈으로. 그리고 세금이 있는데 부동산 취득세라든가 뭐 양도세 해가지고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한 구백만 원 가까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지불을 해야만 이전이 또 가능하고 해서, 아, 필리핀은 아파트 거래를 이렇게 하는구나라는 간단한 팁이라도 보여드리고자 <laughs> 제가 또 오지랖 넓게 <laughs> 에휴, 니 거나 잘해라 임마.
너나 잘하세요.
<laughs> 자, 오늘 뜻깊은 날입니다. 집 사러 갑니다. 가봅시다. <laughs> 자, 여기 오늘 이전하는 집이 막탄에, 오우, 저 자식 봐라. 무섭네. 오토바이가 휙 지나가네. 저기 보이시죠? 왼쪽에 세경 빌리지라고 세경 콘도미니움이에요. 여기 써있죠? 세경이라고. 막탄 이쪽에 안쪽에는 콘도미니엄이 사실 많이 없어요. 뉴타운하고 세경하고 또 짤짤한 거 몇 개 있는데, 여기가 지금 일 차, 이 차, 삼 차, 사 차까지 거의 다 지었어요. 네, 지금 오늘 이전하는 집은 이 차 집입니다. 이 차 집. 아이, 저 담배 피는 거 봐. 저, 저 친구가 저하고 안 지가 진짜 오래됐는데. 뭐해? 에이씨, 야, 매니 시간에 빨리 달리달리 빠따이야 임마. 어, 뭐 담배를 그렇게 많이 피워. <laughs> 저 친구가 원래 평사원에서, 지금 옷이 틀리죠, 가드가. 평사원에서 여기 헤드 됐습니다. 헤드 진급한 거죠. 오래 일해서 한, 저 친구가 한 사 년 일한 것 같아요. 자, 이제 여기 이전하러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자, 이게 돈하고 서류 보이죠? 에이씨, 돈 징글징글하네요. 그죠? 이 돈 보기도 싫은데 이 돈은, 에이, 돈 때문에 사람이 죽고 살고 슬프고 기쁘고 해야 된다는 게. 자, 왔어요. 집을 사러 왔죠. 제 집은 아니지만.
<laughs> 자, 이게 보시면 세경의 집문서입니다. 집문서가 하나, 두 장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세금 사십만 원. 이거 천만 원이에요. 어영분 천만 원 돈이에요. 자, 오늘도 할 일을 간단히 이제 하고 뭐 한 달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. 권리증이 나오는 것까지. 아파트를 사면 한 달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 근데 원래 보편적으로 몇 달 걸린다고 했는데 또 여기 세경 회장님을 통해서 하니까는 한 달 정도 걸린다고 해서 일 처리를 하고 왔습니다. 자, 오늘 또 현장을 가죠. 배고프니까 빵집 들려서 빵 하나 먹고 현장 갈랍니다. <laughs> 오늘은 좀 활기차지 않네요, 그죠? <laughs> 집을 사러 갔는데 왜 활기차지 않아? 내 집이 아니어서 그런가? <laughs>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구독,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